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이때까지 우리나라 축구의 최고의 스타 하면 여러분 알다시피 독일에서 활약했던 차범근 선수, 그 다음에 박지성, 그 다음에 요 근래 그 후발주자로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활약해가지고, 프리미어리그는 세계 최고의 리그 아닙니까? 프로축구. 그래서 득점왕도 아마 아시아에서 득점왕 세계 최초고, 아마 앞으로도 아시아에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나기는 좀 힘들 겁니다. 손흥민 선수는 그만큼 위대한 인물이죠. 그래서 아마 지금은, 옛날에는 그래도 축구 스타하면 차범근이 1위였는데 그걸 뛰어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번에 또 손흥민 선수가 10년간의 영국의 프로리그 토트넘 생활을 청산하고 세계 최고의 나라인 미국 프로축구계에 진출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번에 봤습니다만은 시카고와의 경기하고 뉴잉글랜드와의 경기에서 아주 대활약을 하면서 손흥민이가 미국 프로축구를 전 세계에 알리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어요. 미국 프로축구는 동부리그, 서부리그 해가지고 동부에는 그 유명한 마이애미의 인류 역사상 최고의 인물인 펠레를 제끼고 메시라는 인물이 우리 동시대에 살고 있죠. 아, 메시 참 경기를 보면요, 정말 천재예요, 천재. 타고난 것 같아요. 메시가 월드컵에서 우승함으로써, 아르헨티나를 우승시킴으로써 진정한 축구의 제왕이 되었죠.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축구의 제왕은 뭐 펠레, 마라도나 이랬는데 이제 메시가 그걸 뛰어넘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부리그에서는 메시가 있다라면 이제 서부리그, 미국은 동부와 서부가 있는데 총 15개 팀씩 총 30개 팀이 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우리 교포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로스엔젤레스, 그 로스엔젤레스 우리나라 교포가 한 32만 명 정도 살고 있답니다. 32만 명이 우리나라의 뭐 원주보다 조금 적은 숫자에 아주 많은 인구가 살아있죠. 그리고 거기는 또 캘리포니아라는 주 자체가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주가 아닙니까? 그 다음에 뭐 텍사스 같은 또 주가 인구가 많고요. 그 LAFC로 이적을 하면서 LA는 LA 갤럭시와 LAFC 두 개의 프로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서부의 손흥민과 동부의 메시가 언젠가 같이 경기를 하게 되는 그런 날도 우리가 기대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천기를 한번 볼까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인터넷에 나온 연도를 보니까 92년생 임신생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 임신이라는 글자는요, 사주라는 게 연주, 월주, 일주, 시주를 해가 사주죠. 그 다음에 이 하늘에 있는 이 천간, 하늘의 바코드를 천간이랍니다. 총 10개가 있죠. 그 뭡니까? 나무를 나타내니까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10개가 있습니다. 하늘의 에너지가. 그래서 이 목화토금수라고 하죠. 목이 두 개죠. 화가 두 개고, 토가 두 개고, 금이 두 개고, 수가 두 개고. 그래서 이게 오행의 순서는 목화 토금수의 순서로 흘러간다는 것을 구독자 여러분은 아셨으면 합니다. 쉬워요. 갑은 양이고, 그 양이니까 플러스를 붙이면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목화토금수 오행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글자를 붙여가지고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물이니까 계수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오행을 천간에 10개의 글자에다가 오행을 옆에다가 같이 붙이면 돼요. 그래서 갑 하지 말고 갑목, 을목, 병화, 정화, 무토, 기토, 경금, 신금, 임수, 계수 두 개씩 오행이 같은 오행이 음양에 따라 다른 거죠. 그래서 이게 명리학은 양과 음이 결합돼 갖고 음양 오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목화토금수. 지지는 이 갑목이 지상으로 내려가면 인목으로 표시를 합니다. 지지에는 인목으로 표시를 합니다. 을목은 묘목, 이건 토끼죠. 범이 갑목이에요. 그래서 범띠가 보통 추진력이 참 좋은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손흥민은 어떻게 돼요? 임신년이잖아요. 임신년은 이건 뭐냐? 손흥민이가 인성이 좋기로 유명하죠. 축구도 잘하지만 사람은 역시 기본 베이스가 인성이죠. 그 임수가 뭐냐? 요거는 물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임수라고 표시를 해요. 요 원숭이라는 글자는 금이거든요. 신금. 그 위에 표를 보면 경금 밑에 신금이거든요. 아, 이 경금을 지상으로는 신금으로 표시하구나. 이거를 지지에 있을 때는 신금으로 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태어난 달이 정미라는 한자입니다. 정미. 정은 정화죠. 불꽃입니다. 그 다음에 미토는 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생일은 을목입니다. 을목은 생존 경쟁이 좋고 살아있는 생물과 같이 현실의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나다죠. 근데 요 신금이 닭이라는 글자가 있거든요. 이 유는 닭입니다. 유금이라고 하죠. 유금. 신은 잘 모르겠어요. 안 물어봐가지고. 아마 시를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모가 될 수도, 이모가 되면 재능도 좋고 인기도 많고 순수 열정이 있는 사람이죠. 그러면 이런 사주를 어떻게 보느냐? 사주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월지라고 합니다. 월지. 일간.
이 두 개의 관계가 기본 포맷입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일단 여름에 농작물 같은 거예요. 작물, 과실수 같은 거죠. 여름에 한참 요 미토라는 글자는 논밭이나 과수원 같은 땅이에요. 그래서 오행을 이래 적어요. 목화토금수. 화는 뭐냐? 여기 한데 이 명리학에서 이거는 뭐냐? 식신이라 부릅니다. 명리학에서 생일을 기준으로 보는 거거든요. 자평명리학은 요 생일을 기준으로 그 다음 있는 오행을 음양이 조화롭지 않는 것을 식신이랍니다. 근데 이 식신은 이름 그대로 우리가 먹는 복을 나타내기 때문에 가장 아름다우기 때문에 이 신자를 쓰는 겁니다. 한자로. 굉장히 높이 평가죠. 왜 그러냐면 이 식신이라는 글자가 창의적인 재능이에요. 창의적 재능. 그 다음에 의식주를 해결하는 활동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식신은 또 평화주의자예요. 친화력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손흥민 선수는 어디 가더라도 누구하고나 친화력이 참 좋죠. 여름에 밭에서 나무가 꽃을 확 핀 에너지입니다. 이게. 그러면 토는 뭐냐? 태어난다는 말이죠. 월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편재라는 명리학 용어가 있습니다. 이 편재는 뭐냐? 부친을 나타내고 재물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손흥민은 알다시피 자기 아버지의 엄격한 훈육을 받았죠. 그러니까 월지에 이게 재가 있다는 말은 아버지의 영향이 지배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편재는 글로벌을 나타냅니다. 지금 손흥민 선수가 한국에서 태어나가지고 영국에 독일 갔다가 영국 갔다가 이번에 미국으로 또 갔지 않습니까? 이 편재라는 게 바로 그런 뜻입니다. 큰 돈을 품고 있는 거죠. 이 미토라는 땅은 농사가 잘 되는 땅입니다. 토중에서 상당히 좋은 땅이에요. 여러분 그 양력 7월달 되면 논밭이나 과수원에 한번 보세요. 과일이 주렁주렁 열리고 농작물이 한참 무르익을 때 아닙니까? 그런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어요, 손흥민이가. 그런데 이 손흥민 선수는 여기서 중요한 글자가 하나 있어요. 이 연의 글자가 참 좋아요. 무슨 말이냐? 이게 여기 물이라는 글자가 있거든요. 이게 플러스 물인데 생일을 이렇게 수생목으로 여름에 덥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공저수지 같은 이 물이 손흥민을 이렇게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음양이 조화롭게 지원해주는 걸 뭐라고 하느냐? 정인이라죠. 인수라는 용어를 쓰는데 굉장히 순수 열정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휴머니티가 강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교과서적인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축구도 잘하지만은 사람 인품이 좋기로 우리가 전 세계에 알려졌기 때문에 손흥민이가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많이 받는 원인 중에 하나가 명리적으로는 이 인공호수가 이렇게 잘 있어가지고 여름에 더운 열기를 식혀주면서 이 호수가 요 밑에는 이 금이거든요. 이 금은 명리학에서 정관이랍니다. 이 정관이라는 글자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 명리학에서. 사주에서 이 명리학은 이런 게 있어요. 일간을 기준으로 균형이 딱 잡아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걸 명리학에서 중화라고 하는. 일간도 자기가 주체니까 살아나야 되지만은 이 일간을 매일 거울 보듯이 다듬어 주는 거, 이타적인 마음, 공익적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정관이라고 부릅니다. 정관. 그러니까 이 손흥민은 조직을 생각하는 마음이 가장 강한 인물이죠. 정관이 있어야 돼요. 사람 사주에. 관이 있으면 모범생 구조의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정관과 정재라는 재라는 이런 재관, 일간과 재관 이런 삼각형 구조가 정인, 정관, 재성이 이렇게 구조가 딱 형성됐기 때문에 굉장히 온순하고 유연한 사고를 가진 인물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요 일지가 있잖아요. 여기 정관이 좋은데 이 일지의 편관은 여러분 이 을목이라는 거는 이끼와 같은 나무거든요. 여러분 산에 가보시면 바위 같은 데 있잖아요. 바위 같은 데서 막 바위 틈에서 삐죽 튀어나와갖고 자라는 그런 나무들을 많이 보셨죠. 이야, 이 생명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을목이. 그래서 을목이라는 글자는요, 생존 경쟁력이 가장 뛰어난 글자입니다. 어디 가도 부드럽게 적응력이 뛰어나죠. 그게 바위 틈에 있는데도 버팁니다. 그러면 뭐냐면 자기를 엄격하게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 편관이라는 글자는 양날의 칼이에요. 을목을 공격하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부단히 갈고 닦는다는 겁니다. 요 글자를 조절해주는 글자가 꼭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아까 일간과 재성과 정관이 있는데 이걸 다치게 하는 글자가, 일간을 다치게 하는 글자가 편관이거든요. 거의 뭐 특공 훈련하듯이 일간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일간은 이 편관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해야 되는데 이 사주는 다행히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식신이라는 소중한 글자가 있으면 편관을 제압해가지고 적을 무찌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거죠. 편관이라는 병이 있으면 식신이라는 약이 있으면 이 사주가 살아나는데, 손흥민 선수는 근본적으로 이 사주를 볼 때 월지의 이 편재격인데, 원래는 이 편재격에 땅 속에 있는 글자를 뭐라고 하느냐? 지장간이랍니다. 땅 속에 있는 하늘의 에너지. 근데 이 정화라는 글자가 하늘에 드러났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잡기라는 용어를 붙입니다. 잡기란 말은 진술축미의 하나죠. 요 진술축미에 있는 글자들은 월지에 있으면 다 잡기라는 용어를 붙여요. 그래갖고 잡기 식신격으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여름에 있잖아요. 여름의 나무는 특이하게 반드시 물이 있으면 좋습니다. 물이. 근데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이래 보면 운세가 지금 현재는 경술인데 이분은 말년에 가면 갈수록 운세가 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뭐 우리나라에서는 1세기 한번 태어날까 말까 하는 그런 축구 스타가 됐잖아요. 무수한 축구 스타가 있습니다만은 손흥민이 나중에 이렇게 물로 운이 가거든요. 다음 대운이 40대부터 이래 물로 가면 손흥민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더운 여름에 물로 운이 간다는 말은 명예가 살아나고, 뭐 지금도 명예가 있습니다만은 이 명예가 계속 유지하면서 삶을 꾸려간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현재 대운이 이 정관격이에요. 여기서 을목이 관하고 합을 했다는 말은 30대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 을하고 을목이라는 글자는 경금이라는 글자하고 이게 정관대운이라는데, 이게 정관대운이 같은 이 정관이라는 것은 아까 공조직, 이타적 마음, 권위와 명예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30대에 관을 썼단 말이에요. 우리가 관운이 있다 이러잖아요. 관을 썼기 때문에, 토생금에 관을 썼기 때문에 명예가 크게 드나들어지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자, 대운하고 해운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이거는 타고난 명입니다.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가지고 반드시 첫 울음을 터뜨릴 때, 첫 울음을 터뜨릴 때 그 사람의 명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 그러면 신생아가 태어나면 바로 사주가 만들어지나? 그건 아니고 엄마 뱃속에서 탯줄을 떼고 반드시 울음을 터뜨려야 됩니다. 그러면 천기가 기운이 그 한 인물의 백회로 들어가가지고 기가 움직이죠. 이게 명이에요. 이 명이 어떤 인생길을 살아가느냐, 이걸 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명이라 하죠. 운과 명. 그러면 명과 운이 다 중요합니다만 명도 좋아야 되고 운도 좋아야 되는데, 이게 우선순위를 만약에 두 사람이 붙었다. 그러면 누가 좋느냐? 그러면 운을 더 우선으로 봐야 됩니다. 운도 말이죠. 이렇게 손흥민 같이 10년 단위로 있는 운을 대운이라고 합니다. 대운은 전반기 5년이 있고 후반기 5년이 있는데, 전반기 5년은 천간하고 지지를 분류해 갖고 천간에다가 70% 비중을 두고 지지는 한 30% 비중을 두고, 하반기는 반대로 천간의 에너지가 한 30%, 지지 에너지가 한 70%로 이렇게 5년 5년 이렇게 하고 한눈에 봐야 됩니다만 전체를. 그리고 이게 대운인데, 그럼 대운은 뭐냐? 이 사람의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변 환경적 요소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보시면 여름에 을목이 관을 딱 맞이했단 말이에요. 30대에 관을 맞이했다면 만약 이분이 만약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데도 관운이 들어오는 거죠. 자, 그런데 해운을 보면 이거는 뭐라고 하느냐? 세운이라 하거든요. 세운. 이거는 대운이고 명이 있고, 그럼 이 순서가 이렇습니다. 대운보다는 그 해의 당락은 세운이 또 결정합니다. 그 해의 성패. 원래 내가 농사 됐나 안 됐나 성패는 세운이 결정하거든요. 대운보다. 그래서 이 우선순위를 보면 세운이 더 우선이고 그 다음에 대운이고 명으로 이래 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손흥민 선수가 원래 왜 영국을 떠났을까요? 예? 그걸 어떻게 분석합니까? 아니, 자기하고 똑같은 근사가 을사년이 왔잖아요. 이걸 명리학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비견이라 하거든요. 비견운. 비견이라는 뜻은요, 독립하고 분가를 하고 분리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다시 개체가 분리가 된다는 겁니다. 대리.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원래 독립하고 분리가 된 거죠. 영국에서. 그러면 밑에 글자는 이거는 뭐냐? 을목이라는 글자가 이 병화라는 글자는 뱀사자죠. 뱀이라는 글자는 천간으로는 이 글자하고 똑같습니다. 이 글자고. 태양의 열기죠. 태양의 열기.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원래 이 글자가 을 마이너스 나무가 플러스 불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걸 뭐라고 하느냐? 상관이라고 합니다. 상관운. 상관은 뭐냐? 이런 운이 오면 기존의 조직이나 틀을 변혁시킨다는 뜻입니다. 변혁시키고 변화하고 새로움을 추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상관이라는 뜻은. 즉 기존의 관을 떠난다는 뜻이에요. 이 상관이라는 뜻이. 그럼 여러분 사주에도 상관이 있으면 내가 기존의 자리에서 불만이 자꾸 생기는 거야. 아, 딴 데 한번 가볼까? 즉 다시 말하면 새로운 분야로 진출한다는 거예요. 분야나 지역으로. 그래서 손흥민이가 이 상관이 있기 때문에 영국 10년의 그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을 떠나가지고 이번에 LAFC로 이적을 하게 된 겁니다. 상관이라는 운이 왔죠. 그리고 요거를 또 더 자세히 하면 이 원숭이라는 글자가 직업이거든요. 연을 있잖아요. 이 연이 그 사람의 근본적인 직업도 됩니다. 이 해석이 여러 가지인데 이 뱀이라는 글자가 오면 원숭이하고 합도 하지만은 형도 하거든요. 띠를 움직이 뻔단 말이에요. 형을 하니까. 그래서 이게 상관이라는 글자도 움직인다는 뜻도 있지만은 이게 또 역마사지만은 원숭이라는 글자하고 합해갖고 합형을 해가지고 그 근본적인 직업이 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미국으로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손흥민은 미국으로 갔지만은 그 LAFC는 손흥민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창출할 것 같아요. 왜? 손흥민이라는 것은 한 명의 축구 선수가 아니거든요. 문화 콘텐츠입니다. 문화입니다. 손흥민이라는 것은 아시아의 문화를 대표하는 인물이죠. 그 LA는 여러분 알다시피 야구계의 또 신성 같은 만화 같은 인물이 있죠. 오타니라고. LA 다저스에. 그래서 이 오타니와 손흥민은 일본과 한국을 대표하는 위대한 운동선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LA에는 우리 아시아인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서 손흥민이 LA 옴으로써 미국 프로축구는 엄청난 흥행을 하게 되고, 지금 여러분 지금 뉴스를 보고 있습니다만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제 좀 있으면 텍사스에 가가지고 또 게임을 하죠. 그리고 홈 경기를 로스앤젤레스에서 아마 8월 30 마지막 날인가 하기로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조심할 게 있어요. 손흥민 선수가. 이 손흥민 선수가 생일이 뭐냐면 한자로 이게 을유라는 글자입니다. 근데 이게 8월 달은 갑신월이거든요. 이거는 손흥민한테 괜찮아요. 근데 이 그 다음 달이 좀 문제예요. 을유월. 즉 다시 말하면 자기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자기가 태어난 생일하고 똑같은 달이 들어온 겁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느냐 하면 보금달이라고 부릅니다. 이 보금이라는 뜻이 뭐냐? 엎드려서 신음하는 달이다. 을유월. 근데 손흥민이가 이거 걸렸어요. 9월 7일부터인가? 이게 보금달이라거든요. 명리학 용어로는 천지동이랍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9월 달에는 천지동이 오면 이게 60개월 만에 한 번 오거든요. 한 달. 방심하면 안 돼요. 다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뜻대로 안 되고 배신감을 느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걱정되는데, 앞으로 손흥민 선수는 체력 관리만 잘하면 한 40까지 앞으로 5년 이상 7년 정도, 원래 이제 92년생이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33살이지 않습니까? 한 7년 정도 미국에서 활약해가지고 제2의 자기 인생의 정점을 찍기를 바라고, 말란 김에 손흥민 선수가 9월 달을 조심하라 했는데, 한번 보면 일진을 한번 보면 9월 달에 있잖아요. 9월 7일부터 오후 5시 52분부터 백로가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요 달이 이제 입추 다음에 백로거든요. 백로부터 한 달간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어떤 날이냐? 7일 날, 13일 이런 날 사고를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뭐냐? 19일 날 이런 날짜들. 미국 간 지 얼마 안 되는데 사고 나면 안 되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운동하다가 시합하다가 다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9월 달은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항상 몸 컨디션을 조절하면서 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뜻이 되고, 29일 날 이런 날들을 좀 조심하게 하면서 조만간 텍사스에서 손흥민 선수가 텍사스 FC하고 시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홈 경기는 8월 말이죠. 아마 샌디에고하고 시합을 붙는답니다. 샌디에고가 아주 그 서부리그에서 가장 막강한 팀 중에 하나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언제 첫 골을 터뜨리는가 이걸 기대하면서 저는 홈 경기에서 아마 터뜨릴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손흥민 선수의 사주에 대해서 여러분과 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 9월 달을 좀 조심하게 행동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마음이 들면서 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